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이 폭스바겐 이차전지 공급업체 노스볼트와 관련해 한국 이차전지 기업의 경쟁업체로 보기는 역부족이라고 밝혔습니다. 고정우 엔에이치투자증권 연구원은 노스볼트는 이차전지 양산 경험이 전무해 원가 경쟁력, 품질 경쟁력, 양산 능력 등을 평가할 수 있는 지표가 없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폭스바겐 파워데이는 전세계 배터리 시장을 크게 뒤흔들었습니다. 핵심은 엘지와 에스케이의 최대 고객이던 폭스바겐이 전기차용 배터리의 대부분을 중장기적으로 직접 생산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폭스바겐이 직접 투자한 유럽의 신생 이차전지 업체 노스볼트를 통해 배터리를 공급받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고 연구원은 노스볼트가 아직 국내사들의 경쟁 상대가 아니라고 진단한 것입니다. 오늘은 폭스바겐 노스볼트 관련주에 대해 소개합니다. 씨아이에스입니다. 노스볼트의 이차전지 전극공정 제조 장비를 납품하고 있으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천육억 원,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백오십사억 원, 시가 삼월 이십사일 기준 만 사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이노메트리입니다. 노스볼트의 엑스레이 검사 장비를 공급하고 있으며 매출액 이천이십 년 기준 이백칠억 원, 영업이익 이천이십 년 기준 마이너스 사십사억 원, 시가 삼월 이십사일 기준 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피앤이솔루션입니다. 노스볼트와 충방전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매출액 이천이십 년 기준 천이백칠십칠억 원, 영업이익 이천이십 년 기준 이백육억 원, 시가 삼월 이십사일 기준 이만 칠백오십 원입니다. 동진쎄미켐입니다. 노스볼트의 음극재 공급 준비 중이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팔천칠백오십삼억 원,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천사십구억 원, 시가 삼월 이십사일 기준 삼만 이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이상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